궤도와 궤도, 궤도, 벽에 걸어놓고 함께 볼 수 있게 만든 학습 자료. 선생님은 궤도를 한 장씩 넘기며 설명을 계속하셨다. 궤도, 사물이 따라서 움직이는 정해진 길. 이번 인공위성이 정상적으로 궤도에 진입하였다. 이렇게 바꿨으면 틀린 겁니다. 궤도, 벽에 걸어놓고 함께 볼 수 있게 만든 학습 자료. 선생님은 궤도를 한 장씩 넘기며 설명을 계속하셨다. 궤도, 사물이 따라서 움직이는 정해진 길. 이번 인공위성이 정상적으로 궤도에 진입하였다. 노름과 노름, 노름, 돈이나 재물을 걸고 내기를 함. 그는 노름에 미쳐서 전 재산을 모두 날리고 말았다. 노름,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겁게 노는 일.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노름 준비에 한창이었다. 이렇게 바꿨으면 틀린 겁니다. 노름, 돈이나 재물을 걸고 내기를 함. 그는 노름에 미쳐서 전 재산을 모두 날리고 말았다. 노름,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겁게 노는 일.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노름 준비에 한창이었다.
자, 연습입니다. 어느 게 맞을까요? 확인해 보세요.